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우리 집 아침식단입니다. 우리 집에는 이 겨울철에도 항상 채소가 어, 안 떨어지고 거의 매일같이 채소는 우리 부부 이렇게 반씩 반씩 먹으면 몸에 참 좋아요. <laughs> 그 다음에 소고기 미역국에 요거는 야채를 여러가지 담근 뭐 채소 같은 파 같은 이런 넣어갖고 어, 참치 통조림 조금 넣고 그다음 계란 하나 넣고요. 좀 그다음에 밀가루 넣고 해갖고 물 넣고 쪼물쪼물쪼물 해갖고 팬에서 구운 거예요. 이거 맛있어요. 야채전, 야채전, 톳나물, 겨울에 먹을 수 있는 톳나물이 바닷가 톳나물. 친정에서 많이 먹었기 때문에 겨울에 안 먹으면 먹고 싶어서 안 되고 뭐 오늘 만들었어요. 이거는 파김치, 김치, 궁채, 어, 새끼, 예, 멸치, 예, 김, 톳나물, 예, 예, 그 바닷가 겨울에 먹으면 몸에 힘이 나 그래 좋아요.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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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요거는 미역국, 요거는 김, 요거는 톳나물. 완전히 바다, 바다. 아유, 그래서 당신 힘이 세구나.
예, 힘세고 아직 내일 모레 팔십인데도 딴 사람들은 육십 대라 해요.
음.
내 얼굴 보고. <laughs>
하하하. 그 사람이 안질이 좀 안 좋은 것 같다.
아니 말고 안 돼가 그런 게 사람들이 그래요.
아, 그러게 그 사람이 안질이 안 좋은 것 같다.
예. 이렇게 채소 같은 거 매일같이 먹으면 미역하고 채소하고 매일같이 먹으면 몸에 좋아요.
하하하. 예, 맞습니다.
또 그리고 계란도 이래 먹으면 여기 단백질하고 너무 많잖아요. 미역국에도 좋지만 아주 골고루 에이비씨디. <laughs> 이에프지는 몰라.
이에프지.
그거는 모르겠고 배워, 학교에서 배우기로 이렇게 먹으면 백이십 살까지는 살지 않겠나. 그리고 이거는 산에 대해서 뿌리, 나무 뿌리를 내가 꺾어서 요 말려서, 이거 오래됐어요. 현지가 한 십 년 될란가. 요것도 그래요.
십 년 더 돼요?
요거. 아, 요것도 내가 산에서 <laughs> 너무 예쁘지요?
음. 얼굴 한번 여줄까요?
아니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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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래도 얼굴이고 요래도 얼굴이, 이거 눈하고 코, 입하고 머리하고 아, 예쁘지 않나요?
그렇네. 밥 좀 먹으면 어떨까요?
아, 설명을 해야지. 아, 어, 다윗의 별, 이스라엘에서 가져온 거 다윗의 별.
아, 그렇군요.
여, 여, 이스라엘 갈릴리 바다 예수님이 배 타러 가실 때 바다에 건너가서 배를 탔죠.
어, 갈,
나도 나도 갈릴리 그 땅에서 바다로 들어가서 종아리 조금 위에까지 오는 데서 이걸 건져서 이거하고 이거하고 <laughs> 갈릴리 바다에 발 디뎠어요. 나는 바닷물에.
배가 겁이 나서 못 탔지요?
에?
배는 겁이 나서 못 탔지요?
배.
어.
<laughs> 요, 요, 기도하는 모습이고 이런 거 다 예수님 눈물 흘리시는 예수님, 세상을 보고 눈물 흘리시는 예수님.
어이, 밥 북죽자.
예. 끝 할래요. 끝. <laughs> 예.
시마이, 와리,
이거는 <laughs> 양파 소스에다가 <laughs> 막 여러 가지로 소스를 쳤어요.
and finish. 아이고, 배고파서 안 되겠다. 끝!